부터클리와 함께 오붓한 시간 보내시면 됩니다 늑섬삼 하면 클리가 10초 세주세요 늑섬삼! 아 귀여워 감사합니다 우리 둘 잘이잖아 라 나랑 많이많이 벽볕볕벽볕 <laughs> <저 뼈뼈. 웃음> 네. 오빠. 오빠. <laughs> 오빠. <laughs> 오빠. 오빠다, 오빠. <laughs> 네. 자, 이제 애교 보여주세요. 저 애교 해볼게요. 사인 <laughs> <laughs> 이쪽 먼저 할게요. 거먼 <목소리> 자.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얘들아. 보세 시작. 아, 이거 가리지 말고. 완다 이쪽 갈게요. 자, 입 자, 이가리 없어요.